아니 근데 만둣국인데 아우 그냥.
하기가 먹고 싶어. 하기 줘.
아이고 시끄러. 내가 알아서 다, 다 애들 주니까 걱정도 너나 쑤셔 넣어봐라 이렇게 같은 년아.
무조건 시끄럽대. 근데 만두국 끓일 때 국물은 뭘로 내는 거야? 맹물?
다시가 왔더라니까.
아, 다시까지?
음.
어우, 정성이 가득하시다. 세상에.
음.
국물이 끝내줘요. 국물이 아주 끝내줘요. 음, 음, 음.
이거 평양식 만두네.
아, 그래요?
응. 갤러리 앞에 가면 평양식 만두 줄 서서 먹는 집이 있는데 그 집 만두하고 맛이 똑같네.
어머. 아우, 국물이 어쩜 이렇게 시원하니. 만두 먹었어?
네.
음, 맛있다, 야.
아니, 근데 미래 엄마가 락스 청소하는 그 통에다가 만두국을 다시 부었거든요.
맞아.
깨끗하게 닦았겠죠?
어머, 괜찮은 거 아니야?
나도 지금 봤어. 우리 다 먹었어요. 음. 그래서 닦았겠죠?
아우, 나 미쳐버리겠어, 진짜. 엄마, 락스 먹으면 죽어.
아니, 죽는데 한번 닦았으면 괜찮지 않을까? 아, 물론, 아니, 그걸로 화장, 좀 작은 걸로 화장실 청소할 때 그걸로 락스
어머, 그 락스통이야? <laughs>
아,
청소하거든요.
아, 내가 시켰어.
아, 진짜.
아니, 그, 저기, 저기, 저, 그, 후라이팬에 하는 거야.
아, 맞아요. 예.
넘치는, 얘 미래야, 이게 있는데 왜 거기다 그 락스, 락스 닦는 저기 통에다가 미래가 지금 이걸,
어, 락스 청소할 때 내가 거기다 하거든요.
어, 나 많이도 먹었다, 야, 지금.
나도 다 먹었어요. 같이 죽으면 되지 뭐.
먹일 때잖아.
락스 저기 한 냄비에다가 이거 국을 끓였대. 괜찮겠죠? 끓였으니까? 날라갔겠지?
<laughs> 모르겠어.
다 먹었는데 뭐 같이 죽지 뭐. 응.
맞아요, 뭐. 안 먹은 사람 없어요. 지한 누나 빼고 다 먹었다.
어. 아, 미래는, 미래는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이걸 끓이는 거야. 아, 큰 통 하나 갖고 와야 돼. 집에 많아.
맞아, 엄마, 내가 제일 많이 먹었어.
<laughs> 어, 죽으면 좋지 뭐.
<laughs> 해충 다 죽었겠다. 나도.
<laughs> 미래야, 너 먹었어 안 먹었어?
왜?
만두.
뭐를?
만.
만두를 안 먹었는데 왜?
어머머, 살게 생겼네.
어머, 인연이, 인연이 수법이네. 우리 다 죽이려고 안 먹었구만. 저만.
왜 왜?
그거 락스 청소하는 통.
락스, 락스 청소하는 통이래요.
이 씨발년아 너가 그냥 거기다 넣으라 그랬잖아 그 같은 년아.
너는 왜 안 먹었어? 락스인지 알았어?
난 몰랐어. 아우 미친년이 아니 또라이년아. 야 이년아. 그래서 거기다 하나 너 왜 거기다가 통을 바꿔놨어?
아니, 그 통이 다른.
니 년이 주방에 한번 들어가 봐겠니? 개 같은 년아.
그러니까 내가 죄다, 얘.
어우 씹떡거리 같은 년아 이년아.
세상에. 아우, 아니, 근데 너는 왜 안 먹었어?
누구?
너도 좀 먹고 같이,
야 이년아 남자가 있는데 가지가 있는데 내가 먹게 생겼니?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언니?
누구?
우리는 한 배인데 죽을 때도 같이 가야지.